저주하는 자를 제거하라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므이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아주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정치적인 그런 영향력도 있었고, 그리고 자기 지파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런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압살롬에 의해서 피난길에 오른 다윗을 비탈길 위에서 계속 쫓아가면서 저주합니다. 피를 흘린 자여 가거라 가거라 그러면서. 그럴 때 너무 화가 나니까 곁에서 듣고 있던 그 아비새가 가서 당장 저 사람을 처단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다윗이 가만둬라. 저 저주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바란다 라고 그렇게 하면서 그냥 살려두어요. 그런데 웃기는 게 압살롬의 난이 다 평정되고 왕이 돌아오는데 제일 먼저 나가서 이 다윗 왕을 맞이해요. 그것도 어마어마한 그런 자기 지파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와서 뭐 두 가지 생각이었겠죠. 자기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하는 것하고 또 하나는 내 뒤에는 음, 여전히 베냐민 지파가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요. 어쨌거나 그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이 약속을 해요. 내가 너를 죽이지 않을 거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마지막 유언을 남길 때 이 시므이를 제거하라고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도니야, 요압, 또 아비아달, 그리고 바르실래는 선한 사람으로 다윗의 머리에 각인되어 있지만 다윗의 머리에 여전히 아픔으로 악한 자로 각인이 되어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시므이입니다. 그래서 이 시므이의 이 저주를 다윗이 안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 이렇게 저주에는 어떤 그런 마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공적으로 저주를 하거나 그러면 그 저주에서 음, 벗어나야 되는데 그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아주 정의로운 방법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을 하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악한 말로 자기를 저주한, 그 사람이 잘못한 것, 저주하는 자가 잘못한 것이 온천하에 드러나게 되면 그 저주에서 비로소 내가 풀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세상적으로 처세에 아주 능한 그런 시므이가 죽지 않고 이렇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그냥 당장에 시므이를 처단하면 그 베냐민 지파가 적으로 돌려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다윗 왕이 약속한 것을 솔로몬이 어기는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어떤 방법을 썼느냐 하면, 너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대신 떠나면 어떤 이유든지 너는 죽음을 면치 못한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시므이의 두 종이 도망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망간 그 종을 잡아다가 죽이든지 뭐 아니면 또 어떤 기회를 두든지, 그건 그 주인에게 생사 여탈권이 있기 때문에 주인이 가서 찾아오는 것, 이거는 잘못된 게 없어요. 근데 그 지경을 떠나지 말라고 그렇게 분명히 명령한 것을 어기고 이 시므이가 직접 가서 가드 왕과 대면해서 그 종을 찾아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 사실을 솔로몬에게 누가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시므이를 불러다가 이제 먼저 꾸짖으면서 그 죄상을 밝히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을 어겼느냐? 그리고 어떻게 이 나라의 왕의 명령을 네가 그렇게 어겼느냐? 그러면서 이전에 행한 그 악한 일까지 끌어들입니다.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너 스스로 잘 알지 않느냐. 여호와께서 너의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면서 브나야를 시켜서 제거해버립니다. 그 칼부림에 대한 이 모든 피해 대가를 요압이 짊어지고, 그리고 이 저주를 시므이가 짊어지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뿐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이렇게 뒤틀려져 있는 것을 아비아달이 짊어지고, 그리고 이 다윗 왕국에 대한 그 모반으로 인하여 전체를 흔들어 놓는, 열두 지파 전체를 흔들어 놓는 그런 모든 악은 이 아도니야가 다 짊어지고, 그리고 해결해 놓고 그 다음에 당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이 사명을 감당하라. 그런 것을 보면 솔로몬 왕은 왕으로서의 어떤 그런 권세도 중요했지만 그 가문에 서려 있는 이 모든 문제들을 다윗의 유언을 따라 해결을 하고 난 이후에 성경이 솔로몬의 손에 그 나라가 더욱 견고해지니라. 근데 원문에 보면 그 나라 견고함을 위하여 나아가는 그 나라의 장애물들을 다 제거하고서 이 나라가 강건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 그 나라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나라로 그렇게 붙들려서 그렇게 쓰임 받기까지 공적으로 해결할 문제도 있고 사적으로 해결할 문제도 있다는 거예요. 이제 곧 국무총리가 될 사람을 이제 또 심판대에 올려놓고 이렇게 뭐 하겠노라고 뭐 지금 뭐 난리들인데, 여러분 이런 것들은 잘하는 거예요. 사적으로 깨끗하지 못하면 공적으로 사람들에게 신망 줄 수 없고, 그리고 항상 뒤틀려진 모습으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으니까 뭐 정치적인 뭐 어떤 그런 뭐 뭐가 깔려 있고 어쩌고 저쩌고 간에 어쨌거나 나라를 책임지는 그런 자리에 아니면 어떤 중요한 그런 기업에서 어떤 자리에, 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앞장서는 사람들의 출사표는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사적으로도 내가 깨끗해야 되고 공적으로도 거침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다윗의 유언을 따라 특별히 이 그 가문에 이렇게 덮여 씌워져 있는 이 저주를 완전히 걷어내는 과정을 오늘 여기서 보게 되는데, 만약에 이 시므이가 자기 종이 도망간 것 주인이 가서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맹세한 그 조항이 있으니까 솔로몬에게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허락해달라. 그리고 갔다 오던가 아니면 자기 부하들을 보내서 그 종들을 잡아오던가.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시므이가 지금 상당히 나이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살지 못할 건데 이 시므이가 그냥 그렇게 그런 것들을 잘 준수하면서 평안히 죽었으면 이 다윗의 유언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볼 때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이 있어요. 첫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위해서 공적으로 사적으로 깨끗한 사람을 쓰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막강한 처세술을 가지고 그렇게 처세했던 이 시므이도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무너지기까지 삼 년이라는 세월을 자기가 그 명령을 지켰어요. 근데 삼 년 이후에 느슨해진 건지 아니면 뭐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을 어긴 거다라고 그렇게 솔로몬이 따져 묻는 것을 보니까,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갈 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느슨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이 평안하던, 내 삶이 각박하던, 아니면 내 삶에 어떤 여유가 생겼던, 또 얼마든지 내가 변명할 거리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그대로 지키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 첨가시킬 필요도 없고 거기에 이해타산도 따질 필요가 없고 거기에 뭐 변명거리 집어넣지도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는 말씀하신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아주 퓨어하게, 아주 순수하게 지켜낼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처세에 능한 자는 자기를 믿는 그 교만함이 그 속에 깔려있기 때문에 스스로, 스스로 그렇게 무너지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사람들은 막 아주 빨리빨리 성공가도에 올라서고 인정받고 남들보다 어, 출세도 빠르고 그러는데, 그게 어떤 세상의 처세술로 인해서 그런 가도를 달리는 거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런 거 부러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가? 이것을 늘 살펴보는 사람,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시기적으로 빨라지고 늦어지고 뭐 이런 거는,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가, 늘 자기를 살필 줄 아는. 시므이는 처세술이 상당히 뛰어났지만, 그래서 잠시 잠시 그 위기를 모면하고 그리고 형통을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은, 결국은 이렇게 스스로 자기 꾀에 무너지고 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밖에 없는데, 세상의 처세술이 능한 사람은 그 처세 때문에 결국은 무너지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나침반으로 삼고 붙들고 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부끄러움 없는 나의 모습을 지키는 거지, 처세에 강해지고 처세에 능해진 그것이 내 성공을 보장해 주는 것 같고 내 삶을 평안하게 해주는 것 같고 형통하게 해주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 거기에 우리가 침 흘릴 필요 없어요. 거기에 우리의 시선 뺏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 모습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가 늘 살펴보면서 혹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발견되거든 뒤로 미루지 말고 그 자리에 그냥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사람은 회개에 능한 사람이지 세상적인 처세에 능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이렇게 또 새겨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기 가문에 임한 그 저주를 이렇게 끝까지 견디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그 길을 내실 때까지 그렇게 침묵하며 기다렸던 솔로몬의 지혜를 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퍼붓는 저주, 그걸 우리가 싸워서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길을 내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솔로몬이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억울한 일 많이 당하고 또 생각지 않았던 저주거리가 우리에게 퍼부어질 수도 있어요. 물론 내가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억울하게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문제지 내가 그거 어, 벗기겠다고 뭐 동분서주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이 순간 순결한가 깨끗한가 늘 자기를 돌아보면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 되세요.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길을 내실 때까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해 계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길을 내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이 사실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담으면 결국은 하나님이 솔로몬의 손에 그 나라의 안위를 맡기고 그리고 강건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이 시므이 사건을 정리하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모습을 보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자신을 청결케 하는 거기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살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